보통 뭐 일서부터 십이라고 생각을 하면 울세라나 써마지를 한 팔, 구 정도쯤이라고 생각을 하고, 더블로는 그거보다는 한 반 정도쯤 되는 통증 한 사 정도쯤이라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그거보다 조금 덜 아픈 아, 브이로라고 더블로 회사에서 만든 초음파 리프팅이 또 있는데, 걔는 이제 통증을 한 삼 정도쯤, 그리고 슈링크라고 어, 저희 원래 갖고 있었는데 그것도 이제 브이로와 비슷한 한 삼 정도쯤이라고 생각을 하면 네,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이 통증은 개개인마다 다 다른 면이라서 이제 어느 정도 아파하는지를 본인이 미리 말씀을 해주시면 거기에 맞춰서 거의 안 아프게 할 수 있습니다. 아, 당연히 그 에너지를 낮추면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그럴 때는 다양한 방법을 이용하여 어, 마취를 좀 더 더 잘 되게 하는 방법들을 쓰고 있죠. 뭐 정 안 되면 저희 주사로도 마취를 하고, 어, 먹는 약을 먹거나 이렇게 하면서 이제 통증 조절을 해나갈 수 있습니다.